축복의 큰 박수 계속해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두 사람의 미래를 밝혀주시기 위해 양가 어머님께서 손을 꼭 잡고 입장을 하고 계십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신랑 어머님께서 화촉의 불을 밝혀주시겠습니다. 자, 오늘이 있기까지 정성으로 키워주신 우리 어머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천천히 앞으로 나오셔서 마주보시고 맞절하는 순서입니다. 양가 어머님 맞절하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오신 내빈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내빈 여러분들께 경례, 따뜻한 축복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어머님들께서는 천천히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의 미래를 밝혀주는 화촉이 밝게 타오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주례를 맡아주신 우리 이상만 선생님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